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어머니는 수험생. 수험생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가 성화를 대지 않아도 언제나 밤늦도록 공부하는 모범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공부를 할 때면 어머니도 공부가 끝날 때까지 졸린 눈을 비비며 아들과 함께 밤을 지내곤 했습니다. 아들이 졸음을 이기지 못해 잠에 빠질 것을 염려해서였습니다. 어머니는 그때마다 한 바가지의 쌀을 퍼다 놓고 무언가를 열심히 골라냈습니다. 엄마, 날마다 쌀에서 뭘 고르는 거야? 궁금한 아들이 참다 못해 물은 적도 있지만 어머니는 방긋이 웃고 말 뿐이었습니다. 어느덧 일 년이 흘러 시험날이 됐을 때 어느 날보다 일찍 일어난 어머니는 수험생 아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아들이 보는 앞에서 작은 단지 하나를 열었습니다. 항아리 속에는 반지르르 윤기가 흐르는 쌀이 소복히 들어있었습니다. 이건 밤마다 네 등에서 고른 쌀이란다. 한 바가지의 쌀 중에서 가장 알이 굵고 모양 좋게 여문 것만 골라 담았지. 어떤 날은 두 알을 고를 때도 있었고 열 알을 고를 때도 있었단다. 어머니는 쌀을 하나 알 하나 알 골라 담으면서 이 쌀알처럼 단단하고 속찬 사람이 되라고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엄마, 어머니는 그 쌀이 단 한 톨도 흘러나가지 않게 정성껏 씻어 밥을 지어 시험장으로 가는 아들의 아침을 차려주었습니다. 자식을 생각하는 훌륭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소년과 물새알. 작은 섬마을에 한 소년이 살았습니다. 소년은 날마다 바닷가에 나가 파란 하늘, 하얀 물새, 밀려오는 파도를 벗삼아 놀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년은 풀숲에서 물새알을 발견했습니다. 아, 이쁘다. 예쁜 물새알을 주운 소년은 얼른 집에 돌아와 어머니께 보여주었습니다. 엄마, 엄마, 새알이야. 모래 속에 있었어요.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물새알을 요리해서 소년에게 주었고 소년은 어머니가 만든 요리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 날도 소년은 바닷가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소년은 이제 파도와 놀지 않았습니다. 온종일 바닷가를 돌아다니며 물새알만 찾아 헤맸습니다. 어쩌다 물새알을 찾기라도 하면 손뼉을 치며 기뻐하고 찾지 못하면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슬퍼했습니다. 그날도 허탕만 치고 힘없이 집으로 돌아가던 소년은 외딴 집 닭장에서 암탉이 막 알을 낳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소년은 물새알과 비슷한 달걀을 몰래 훔쳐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이번에도 말없이 그것을 요리해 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소년은 더 이상 바닷가를 헤매지 않았습니다. 대신 외딴 집 닭장 앞에서 닭이 알을 낳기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소년이 청년이 됐을 때 그는 어느새 남의 물건을 슬쩍슬쩍 훔치는 소매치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도벽은 걷잡을 수 없이 심해졌고 끝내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늙은 어머니가 감옥을 찾아가자 소년은, 아니 이제 어린이 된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물새알을 주워왔을 때 왜 야단치지 않으셨어요? 얘야, 어미 물새가 알을 찾느라 얼마나 애태우겠느냐 한마디만 하셨어도. 아들의 원망에 어머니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때 물새알을 제자리에 갖다 놓으라고 한마디만 했더라면, 올바르게 가르쳤더라면 하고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물새알도 소년도 제자리로 돌아가기엔 이미 너무 늦은 뒤였습니다. 어머니의 역할이 자식들에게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어머니의 가르침. 그는 한없이 정겹고 순하디 순한 아이들이 좋았습니다. 그가 시골 작은 학교의 선생님으로 부임한 지 일 년이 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어머니가 먹을 것이며 옷가지를 바리바리 싸들고 아들을 만나러 내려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좀 늦었어요. 고생 많으셨죠? 아들은 수업이 끝난 뒤 어머니를 마중하러 나갔고 어머니는 어느새 자라 제법 교사티가 나는 아들을 대견해 했습니다. 모처럼 어머니 숨소리를 자장가 삼아 포근히 자고 난 아침, 그는 지각하지 않으려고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다녀오너라. 내 걱정은 말고 아이들 잘 가르치거라. 어머니는 대견스러운 눈빛으로 아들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자취집에서 학교가리의 거리는 오리, 그리 먼 길은 아니었지만 도중에 개울을 건너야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징검다리 돌 하나가 잘못 놓여 있어 개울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는 옷을 갈아입으려고 자취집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온몸이 물에 젖어 물을 뚝뚝 흘리는 아들을 보고 어머니가 놀라서 뛰어나왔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별일 아니에요. 징검다리를 잘못 디뎌서요. 어머니를 안심시킨 뒤 옷을 갈아입으려고 하는 바로 그때 어머니의 엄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 그 돌은 바로 놓고 왔느냐? 어머니의 물음에 그는 어쩔 줄 몰라 하며 얼굴을 붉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디 선생이라 할 수 있다더냐? 어서 돌부터 바로 놓고 와서 옷을 갈아입어라. 하는 수 없이 그는 개울로 달려가 뒤뚱대는 돌을 바로 놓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처음 교단에 섰을 때의 마음이 흐트러질 때마다 그는 어머니의 그 호된 질책을 떠올렸습니다. 돌은 바로 놓고 왔느냐? 예, 참 훌륭하신 어머님입니다. 예. 이번 이야기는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손. 시골의 작은 마을에 사는 가난한 집 막내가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막내는 하루라도 빨리 구질구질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형편이 어려워 날마다 두 시간씩 걸리는 기차 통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기차 시간에 대느라 새벽부터 일어난 딸은 뒤져봐야 헐어빠진 옷들 뿐인 옷장에서 아껴두었던 치마를 찾아 입었습니다. 좋아, 이만하면. 그런데 스타킹이 문제였습니다. 몇 개 되지도 않는 스타킹이 하나같이 구멍이 나고 헐고 올이 나가 있었습니다. 벗어놓을 때까지만 해도 말짱했었는데 말입니다. 딸은 스타킹을 들고 다짜고짜 엄마를 다그쳤습니다. 엄마! 이거 다 왜 이래? 아이고 저런. 내가 빨다가 그랬나 보다. 이놈의 손이 갈기 같아서 원 이를 어쩌냐. 딸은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엄마 앞에 스타킹 뭉치를 팽개쳤습니다. 엄마! 다시는 내 스타킹에 손대지 마. 이제부터 내가 빨 테니까. 엄마는 그 억지투정을 말없이 받아넘겼지만 그 후론 딸의 스타킹에 정말 손도 대지 않으셨습니다. 그해 여름방학이 되어 딸이 집에 빈둥대고 있을 때 면사무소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네? 우리 엄마가 지문이 다 닳았다고요? 엄마의 주민등록증을 새로 만들어야 하는데 지문이 닳아서 지장을 찍을 수가 없으니 제발 며칠만이라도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딸은 잠시 멍하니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왜 스타킹을 못 쓰게 만들 정도로 거칠어진 엄마의 손을 단 한 번도 잡아들이지 못했을까? 딸은 밭으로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그늘 한 점 없는 뙤약볕, 기역자로 굽은 등. 평생을 그렇게 논 매고 밭 매며 억새풀처럼 질경이처럼 살아온 엄마였습니다. 딸은 말없이 다가가 엄마를 끌어안았습니다. 엄마, 엄마. 아이고, 우리 막내가 웬일로 밭일 다 하고. 영문도 모른 채 엄마는 딸을 감싸 안았습니다. 엄마의 손은 비록 땡볕에 그을리고 패이고 흙 묻은 손이지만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손이었습니다. 예, 살면서 엄마는 당연히 그래야 돼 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다시 태어난다면. 뇌성마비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걸핏하면 친구들의 조롱거리가 되곤 하는 아들. 어머니는 아들이 마음만은 건강하고 바른 사람으로 자라게 하고 싶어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도와주었고 학교도 특수학교가 아닌 일반 학교에 입학시켰습니다. 불편한 몸으로 그 틈에 아무 무리 없이 섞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건 아니지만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수업을 하는 동안 늘 가슴을 졸이며 운동장 귀퉁이에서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아이들의 따돌림과 놀림을 견디지 못해 점차 폐쇄적이고 삐뚤어진 성격으로 변해갔습니다. 마치 전쟁 같은 하루하루였습니다. 몇 시간에 한 벌씩 옷을 후질러대는 통에 빨래가 산더미처럼 쌓여도 학교에 가지 않겠다고 울고 불고 떼를 써도 어머니는 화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헌신적인 노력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험한 고통과 시련 속에서 아들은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고등학교를 다니는 삼 년 동안 어머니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아들과 같이 등교하고 아들과 같이 하교했습니다. 마침내 졸업식 날 아들은 그동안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수업이 끝날 때까지 창밖에 서서 자신을 기다리며 따뜻한 격려의 눈길을 보내던 어머니. 그 어머니의 가슴에 아픈 못을 얼마나 많이 박았는지 모릅니다. 아들은 졸업식장 한구석에서 속으로 울고 있는 어머니에게 천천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만일 다시 태어난다면 그때는 엄마의 어머니로 태어나고 싶어요.
그렇게 강의가만 보이던 어머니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아들은 또 말했습니다. 가슴이 원망으로 가득 차 삐뚤어진 길을 가려고 할 때마다 잡아주고 보듬어준 어머니, 그 크고 깊은 사랑을 갚는 길은 어머니의 어머니로 다시 태어나는 길뿐이라고 말입니다. 예, 이 세상에 정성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정말 훌륭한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사랑의 가로등. 서울 변두리 키 작은 집들이 옥닥복닥 모여있는 마을에 밤이 왔습니다. 골목들이 얼마나 비좁은지 그리고 얼마나 어두운지 해만 지면 그 미로에선 크고 작은 사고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런데 그 한모퉁이 바람이 불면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한 집 앞에 언제나 환한 외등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 집엔 앞을 못 보는 부부가 살고 있습니다. 마음에 불을 켜고 서로의 눈이 돼주는 아내 그리고 남편. 그들에게 불빛은 있으나 마나한 존재지만 매일 저녁 해가 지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외등을 켜는 것입니다. 방 안에서 쉬고 있다가도 아내는 남편에게 한 가지 확인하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당신 외등 켰죠? 그럼 그걸 잊을 리가 있나? 볼 수도 없는 등을 켜는 일. 그것은 혹 이웃들이 어두운 골목에서 넘어지거나 다치지 않을까 염려하는 시각장애인 부부의 배려였습니다. 가파른 달동네에 흰 눈이 소복소복 내린 새벽이었습니다. 언덕 꼭대기에 사는 손수레 아저씨가 연탄재를 가득 싣고 그 집 앞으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문 앞에서 큰 길까지 연탄재를 뿌렸습니다. 앞 못 보는 부부가 눈길에 미끄러지면 어쩌나 염려가 돼서였습니다. 이른 새벽 문 밖에서 싸락싸락 들리던 발자국 소리의 주인공이 누군지, 길이 왜 미끄럽지 않은지 부부는 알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부부에게도 손수레 아저씨에게도 그의 겨울은 참 따뜻했습니다. 예, 정말 훈훈한 얘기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꼬마의 편지. 한 남자가 교통사고를 당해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기적처럼 목숨은 건졌지만 의식이 돌아오자마자 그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사고가 그의 두 눈을 앗아갔던 것입니다. 남자는 의사를 붙들고 절규했습니다. 내 눈! 눈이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의사도 어쩔 수 없다는 듯 조용히 환자의 등을 쓸어주었습니다. 진정하세요. 이식을 하는 것 말고는 가망이 없는 상태에서 그는 일반 병실로 옮겨졌고 그곳에서 한 꼬마 숙녀를 만났습니다. 옆 침대에 입원 중인 아이는 놀아들 친구라도 만난 듯 그를 반가워했습니다. 그리고 호기심 어린 눈으로 다가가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저씨, 눈이 꼭 미라 같다. 헤헤헤. 아저씨, 아저씨 말 못해? 어머, 아저씨 벙어린가 봐. 하지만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과 말을 주고받을 만큼 마음이 편치 않은 그는 그런 아이가 몹시 성가셨습니다. 후후후후후. 그는 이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눈을 감싸쥐고 깊이 흐느꼈습니다. 아저씨, 울지 마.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자꾸 울면 병이 안 낫는데. 푸, 녀석. 아이가 잡아주는 손에 그는 슬그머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남자와 아이는 병원에 소문난 단짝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정원을 산책하기도 하고 벤치에 앉아 이야기도 주고받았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음, 있잖아. 나 아저씨랑 결혼할래. 히히히히히. 정혜는 아저씨가 그렇게 좋니? 응, 좋아. 하지만 남자와 일곱 살 꼬마 숙녀의 이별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그가 퇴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저씨, 나 퇴원할 때 꼭 와야 돼. 알았지? 그래. 우리 정혜 퇴원하는 날 아저씨가 예쁜 꽃 사가지고 올게. 자, 약속. 약속. 그로부터 몇 주 후 병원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안구 기증자가 나타나 눈을 이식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는 뛸 듯이 기뻤습니다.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잃었던 빛을 세상을 온전히 되찾은 그는 어느 날 기증자가 보냈다는 한 통의 편지를 보고 그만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편지에는 빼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아저씨, 난 아무래도 아저씨랑 결혼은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아저씨 눈 할래. 일곱 살 어린 꼬마가 그에게 준 것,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눈이었습니다. 예, 정말 슬픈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실화였습니다. 예, 좀 가슴이 많이 아프네요.
이번 이야기는 검정풍선. 미국 디트로이트의 작은 마을에서 한 풍선 장수가 풍선을 팔고 있었습니다. 단골 고객은 당연히 동네 꼬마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노는데 정신이 팔려 풍선 따윈 안중에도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장사 수완이 매우 뛰어난 풍선 장수는 아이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빨간 풍선을 하늘로 날려보냈습니다. 어! 풍선이다! 잡아! 잡아! 아이들이 그 풍선을 잡으려고 우르르 몰려들었습니다. 어어어어어 하늘로 날아간 풍선은 아이들의 시선을 한꺼번에 집중시키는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풍선을 놓친 아이들이 죄 몰려와 에워싸자 흥이 난 풍선 장수는 파란 풍선, 노란 풍선, 하얀 풍선을 하나씩 날려보냈습니다. 차례차례 날아오른 풍선들은 드넓은 하늘로 높이 높이 올라갔습니다. 와, 하늘나라까지 가겠다. 그리고 풍선은 이내 까만 점으로 변해 사라졌습니다. 풍선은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아저씨, 풍선 주세요. 저도요. 저도 주세요. 근처에 있던 아이들이 모두 하나씩 풍선을 사들고 간 뒤 아까부터 물끄러미 그 광경을 바라보던 흑인 꼬마가 풍선 장수에게 다가갔습니다. 저 아저씨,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래? 그게 뭐지? 흑인 꼬마는 얼룩달룩한 풍선 옆에 매달린 검정 풍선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아저씨가 만일 이 풍선을 띄워 보내면 이것도 다른 풍선처럼 높이 날 수 있나요? 풍선 장수는 곰곰이 생각한 뒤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꽁꽁 묶어두었던 검정 풍선들을 모조리 풀었습니다. 끈이 풀린 검정 풍선이 일제히 하늘로 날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소년은 검정 풍선이 다른 풍선들과 똑같이 날아올라 점으로 사라질 때까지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풍선 장수가 소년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얘야, 풍선이 하늘을 날게 만드는 것은 색깔이 아니라 그 안에 든 것이란다. 아, 네, 헤헤헤. 순간 아이의 표정이 환해졌습니다. 풍선 장수의 지혜가 아이의 두려움까지 모두 날려보낸 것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도시락 속의 머리카락. 모두가 가난했던 시절 도시락 하나 변변히 싸들고 다니기 힘든 학생이 허다할 때였습니다. 옆자리 친구도 그랬습니다. 반찬은 언제나 시커먼 콩자반 한 가지. 소시지와 햇잎 같은 계란부침이 얹혀있는 내 도시락과는 정말 달랐습니다. 게다가 친구는 항상 도시락에서 머리카락을 골라낸 뒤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밥을 먹었습니다. 그 불결한 발견은 매일 되풀이되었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지저분하면 매일 머리카락일까? 아이, 더러워. 친구의 자존심을 생각해서 내색을 할 수 없었지만 불결하고 불쾌하고 그 친구에 대한 이미지마저 흐려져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방과 후에 그 친구가 나를 붙들었습니다. 별일 없으면 우리 집에 가서 놀자. 내키지 않는 일이었지만 같은 반이 된 후 처음으로 집에 놀러 가자는 친구의 제의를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친구를 따라간 곳은 서울에서도 가장 가파른 달동네였습니다. 허름한 집의 문을 열고 들어서면서 친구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엄마! 친구 데려왔어요! 친구의 들뜬 목소리에 삐거덕 방문이 열리고 늙으신 어머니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친구가 왔다고? 어디 좀 보자. 그런데 방문을 나선 어머니는 기둥만 더듬으며 두리번 거릴 뿐 앞을 보시지 못하는 분이셨습니다. 나는 순간 콧날이 시큰해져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녀석의 도시락 반찬은 오늘도 보나마나 콩자반입니다. 그러나 앞을 못 보시는 어머니가 더듬더듬 싸준 도시락. 그것은 밥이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그 속에 뒤섞인 머리카락조차도 말입니다. 예, 참 눈물 나는 이야기입니다. 저 친구 부디 훌륭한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고마움을 그린다. 나는 학교를 졸업하고 작은 옷가게를 차렸습니다. 세상을 향해 내딛는 첫발이었습니다. 뭐든 남보다 잘하고 싶은 욕심으로 언제나 일찍 문을 열고 늦도록 일했습니다. 그날도 동이 트자마자 나가서 문을 열려고 하는데 가게 앞에 지갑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보기에도 두툼한 지갑에는 꽤 큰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세상에!
횡재를 했다고 그냥 갖는 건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 나는 주인을 찾아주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한 여학생이 창백한 얼굴로 찾아왔습니다. 저 지갑을 찾으러 왔는데요. 아, 학생 거였어? 근데 어쩌다가. 그러나 지갑을 받아든 여학생은 경위를 물을 새도 없이 고맙다는 말 한마디 겨우 남긴 채 달아나듯 가버렸습니다. 보상을 바라고 한 일은 아니었지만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달쯤 지났을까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거무튀튀했던 셔터문에 화사한 봄 풍경이 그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너무 놀라 두리번거리는데 문틈에 쪽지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고마운 분께 한 달 전 지갑 하나를 주우셨죠. 전 그 지갑 주인의 동생입니다. 누나는 그때 돈을 잃어버리고 너무 울어서 실신할 지경이었답니다. 그 돈은 누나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어렵게 마련한 대학 입학금이었거든요. 지갑을 찾아준 분께 고맙다는 인사도 제대로 못했다고 걱정하는 누나를 위해, 그리고 고마운 분을 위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이것뿐입니다. 그러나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날은 어설픈 셀 광고가 세련된 글씨로 변해 있었고, 여름이 오면 시원한 여름 풍경이, 가을이면 가을 풍경이 마치 마술처럼 가게 문을 장식했습니다. 나는 그 마음씨 고운 동생을 꼭 한번 만나고 싶었습니다. 제발 한번 와 달라는 쪽지를 붙여보고 밤늦도록 기다려도 봤지만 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란 세월이 흘러나는 가게를 아는 후배에게 넘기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후배가 전화를 걸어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가게 문에 여름이 왔노라고요. 예, 참 훈훈한 얘기입니다. 서로 믿고 돕는 사회 참 그립습니다. 자, 오늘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